오늘은 부활 오 주 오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시편은 오십칠 편 팔 절부터 십일 절, 성서 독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과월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으니 이제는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킵시다. 부정과 악습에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고 순결과 진실의 새 빵을 가지고 지킵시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는 일이 없고 죽음이 다시는 그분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단 한 번 죽으심으로써 죄의 권세를 꺾으셨고 부활하시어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계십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죽었다가 부활한 첫 사람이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아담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오십칠 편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내 영혼아 잠을 깨어라. 비파야 거문고야 잠을 깨어라. 잠든 새벽을 흔들어 깨우리라. 주여, 내가 당신을 뭇 백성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뭇나라 가운데서 당신께 노래하리이다. 당신의 크신 사랑 하늘에까지 미치고 당신의 미쁘심은 구름에 닿았습니다. 하느님, 하늘 높이 나타나시어 당신의 영광 땅 위에 떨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 성서 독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벗을 위하여 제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명하는 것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벗이 된다. 이제 나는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고 벗이라고 부르겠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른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모두 다 알려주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내세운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세상에 나가 언제까지나 썩지 않을 열매를 맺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다 들어주실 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나의 계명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당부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집니다. 아니, 간절한 명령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참으로 아실 터인데 나를 친구라고 부르시면서까지 사랑하고 신뢰하시는 주님의 마음에 잠시 머물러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당신이 우리에게 하셨듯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존재라고 믿고 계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믿음이 내게 어떻게 다가오나요? 그분의 믿음이 망상이 아니요 진리의 토양에 단단히 뿌리내린 믿음이라면 주님이 하셨듯 우리도 당연히 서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가 내 안에서 믿어진다면 나의 삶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서로 사랑하라는 단단한 부탁에 적극적이고 구체적으로 응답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지향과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나는 주님을 찬양하련다. 부지없이 높으신 비마와 기경을 바다에 쳐놓으셨고 주님은 힘있게 나를 붙드시며 나를 살려주셨다.
내 하느님이시니 어찌 찬양하지 않으랴. 나의 선조 하느님이시니 어찌 우러르지 않으랴. 주님은 강하신 용사이시니 그 이름 야훼이시라.
파라오의 병거와 군대를 바다에 쳐놓으시니 뛰어난 장수들이 홍해 바다에 빠지고 깊이를 알 수 없는 바다가 덮치니 물속에 돌처럼 깊이 잠기고
주여, 당신의 인자한 오른손이 없습니다. 주여, 당신의 오른손이 원수를 짚으셨습니다. 주여, 신들 중에 당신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가 당신처럼 영광스럽겠습니까?
당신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 모두들 두려워 떨며 찬양을 드립니다. 당신께서 오른팔을 뻗으시니 땅의 그 입을 열어 그들을 삼켰습니다.
당신께서 손수 건지신 이 백성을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힘있는 손으로 그들을 당신의 성소로 인도해 주십니다. 당신께서는 그들을 데려가다 당신 산 위에 심으셨습니다.
주여, 이것이 바로 당신께서 계시려고 마련하신 당신께서 손수 지으신 성소가 아닙니다. 주님, 당신 한 분만 영원히 다스리실 왕이시여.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구원의 하느님, 교회를 세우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화해의 소식을 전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때에 듣는 사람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성당 건축의 모든 과정이 임마누엘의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는 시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은혜의 주님, 지금까지 걸었던 여정들을 새겨봅니다. 짧지 않은 시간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에게 지혜를 잃지 않도록 늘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교구 건축위원회와 우리가 힘을 모아 바치는 기도와 건축의 모든 계획과 행동 안에 성령께서 인도자이시며 주관자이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건축의 전 과정이 건물을 짓는 것을 넘어 하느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귀한 사역임을 알게 하소서.
건축의 모든 여정 속에 뜨거운 성령의 활동과 동행하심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이전부터 지금 그리고 영원토록 저희 가운데 함께 하소서. 은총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정발렌틴 교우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정발렌틴 교우의 가정 소피아, 재은, 은유리를 주님의 자비로운 보살핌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정재환 발렌틴 교우의 가정이 많은 역경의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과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한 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입으로만 감사하지 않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